근대 서양 철학에서는 경험론과 합리론의 대립이 있었습니다. 경험론은 로크로부터 시작해서 버클리, 흄으로 이어지고 합리론은 데카르트로부터 시작해서 스피노자, 라이프니츠로 이어졌죠. 경험론자들은 지식의 원천을 경험으로 보았고 합리론자들은 지식의 원천을 이성으로 보았습니다. 경험론과 합리론은 칸트에 의해서 통합되고 이는 피히테, 셸링, 헤겔로 대표되는 독일의 관념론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경험론의 두 번째 주자인 버클리입니다. 버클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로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내 앞에 사과가 있습니다. 빨갛고 동그랗고 매끄럽습니다. 한입 베어물면 달달하죠. 그런데 불을 끄면 이 사과는 검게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이 사과는 달달한 게 아니라 시큼해요. 이처럼 색과 맛은 조건과 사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하지만 달라지지 않는 것도 있어요. 불을 끄더라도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만져봐도 이 사과는 여전히 동그랗고 매끄럽습니다. 이처럼 환경과 조건이 달라져도 바뀌지 않는 형태, 모양, 운동과 같은 성질을 1차 성질이라고 하고 환경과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는 색, 맛, 향기와 같은 성질을 2차 성질이라고 합니다. 사과가 1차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이 사과가 의식 밖에 실제로 존재한다는 말이고 사과가 2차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말은 이 사과가 의식 안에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로크는 이 사과가 나의 밖에 있는 것이라고 하는 실재론과 이 사과가 나의 의식 안에 있다라고 하는 관념론의 중간에 걸쳐 있습니다. 이러한 입장을 간접실재론, 표상적 실재론이라고 합니다. 로크는 형태와 모양은 1차 성질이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버클리는 이에 반대합니다. 이 사과가 멀리 있으면 작게 보이고 가까이 있으면 크게 보입니다. 이 사과의 모양은 사과의 배경이 되는 색과 구분이 되어야 드러나기도 하죠. 따라서 사과의 형태와 모양도 주관적 성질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즉 1차 성질도 알고 보면 2차 성질을 해석해서 나타난 성질이라는 겁니다. 모든 성질이 주관적이라는 말은 이 사과는 나의 밖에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 속에 떠오른 것일 뿐이라는 말이 됩니다. 이제 버클리는 여기에 오컴의 면도날을 적용합니다. 오컴의 면도날은 복잡한 설명과 단순한 설명이 있다면 단순한 설명이 옳다는 거죠. 생각해 봅시다. 신이 사과를 만들고 이 사과가 나의 의식의 감각 자료를 주어서 사과라는 관념이 생겨났다는 설명과 신이 의식의 사과라는 관념을 직접 주었다는 설명 중 어느 것이 더 단순한가요? 후자가 더 단순하죠. 그래서 버클리는 굳이 의식 외부에 사과가 존재한다고 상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버클리는 오캄의 면도날을 휘둘러서 의식 밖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없애버린 겁니다. 결국 존재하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관념일 뿐이라는 거죠. 물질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은 의식 속에서만 나타난 것이라는 거죠. 버클리의 이러한 입장을 주관적 관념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버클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존재하는 것은 지각되는 것이다. 이 말을 뒤집으면 이렇게 됩니다. 지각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건 좀 이상하죠? 내가 사과를 지각하면 존재하고 지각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건가요? 그리고 아무도 지각하지 않는 노르웨이 숲에 있는 나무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이에 대한 버클리의 대답은 이겁니다. 내가 이것을 지각하고 있지 않아도 신이 그것을 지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숲의 나무가 존재한다는 거죠. 이쯤에서 우리는 버클리가 성공의 주기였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정리합시다. 첫째, 로크는 사물의 성질을 1차 성질과 2차 성질로 구분했습니다. 1차 성질은 객관적 성질이고 2차 성질은 주관적 성질입니다. 버클리는 사물이 가지는 모든 성질은 2차 성질이라고 보았습니다. 둘째, 모든 성질이 2차 성질이라는 말은 존재하는 모든 것은 나의 밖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지각되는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즉, 존재하는 것은 지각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주관적 관념론이라고 합니다. 셋째, 버클리는 아무도 지각하지 않는 것이 존재하는 이유는 신이 그것을 지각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입장을 가졌습니다. 이상 버클리였습니다.